달콤한 쿠키의 유혹.
아니 내가 그랬다니까.
이 집 쿠키 진짜 맛있지 않아?
잘 먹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 역시 할아버지 쿠키는 최고, 최고.
<laughs> 그렇게 맛있냐?
어떻게 이렇게 맛있죠? 무슨 비법을 쓰는 거예요?
비법은 무슨, 그냥 몸에 좋은 재료를 듬뿍 사용하는 거지.
아, 할아버지 땅콩 쿠키로 만든 집에서 살고 싶다.
언제까지 실패만 할 셈이냐?
아, 죄송합니다, 제노스님. 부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좋은 계획이 있습니다.
지구인들은 달콤한 쿠키를 아주 좋아하지요. 그러니 몸에 안 좋은 쿠키를 듬뿍 먹게 만드는 겁니다.
<laughs> 그렇다면 이번 작전은 쿠키킹에게 맡기겠다.
예. 누구든 내 쿠키를 맛보면 푹 빠지고 말지. <laughs>
아우, 달콤해.
이건 다른 쿠키하고는 맛이 달라.
완전 내 취향이야.
이게 바로 진정한 쿠키란 거다.
음, 단단 쿠키? 이런 쿠키도 있었어?
유행을 모르네. 요즘 엄청 화제라고.
흥! 아무리 그래도 할아버지 땅콩 쿠키보다는 못할까? 이런 쿠키가 뭐가 맛있다고? 아. 음. 도대체 이 맛은 뭐지? 아, 할아버지 쿠키보다 더 맛있는 게 있었다니! 너무너무 달콤해! 더 먹고 싶어. 더, 더, 더!
한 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맛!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맛!
단단 쿠키!
와, 저 하나 살래요.
줄을 서세요.
쿠키 백 개 주세요.
난 이백 개.
이 쿠키 천 개 줘요!
감사합니다.
하루 종일 이렇게 긴 행렬, 아직도 먹어보지 않았다면 시대에 뒤떨어지는 건 아닐까요?
내 쿠키! 어, 어, 안 돼! 이건 나 혼자 다 먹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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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아버지! 간판이 떨어질 것 같은데요?
오랜만이구나, 볼트.
어, 할아버지, 손님은요?
모두 단단 쿠키로 가버렸단다.
네? 할아버지의 땅콩 쿠키가 얼마나 맛있는데.
볼트, 너도 그 집 쿠키 좋아하잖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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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너무 맛있어서 저도 모르게 그만.
<laughs> 괜찮다. 그럴 수도 있지.
어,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땅콩 쿠키를 잊어버리다니. 이 바보, 너무 가슴이 아파.
왜 그러냐, 볼트?
이거, 이거 아파요.
이 통증은 어쩌면
충치다.
저는 지금 병원에 나와 있습니다. 블루시티에 충치가 유행해서 치과마다 환자들이 가득합니다. 사실 저도 지금 충치 때문에 이가 너무 아픈데요. 선생님, 어떻게 하죠?
나도 충치라고. 누가 좀 도와줘!
온 도시의 사람들의 이가 모두 썩었다고? 어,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어, 호출이다. 모두 가자.
알았어.
블루시티에서 충치 환자가 대량으로 발생하고 있다. 틀림없이 외계인의 소행이다.
역시 그랬군요.
너희까지 모두 썩었다니.
외계인의 출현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그 쿠키 가게잖아. 이 가게의 쿠키에서 충치를 발생시키는 성분을 확인했습니다.
즉시 출동해서 외계인을 물리쳐라.
네, 사령관님!
미니특공대X
변신!
용기로 어둠을 헤치고 함께 달려 빛나는 태양을 향해 미니특공대 최강의 파워 미니특공대 지구를 지켜내는 정의와 평화 수호자 미니특공대.
<laughs> 천국의 맛 다음엔 충치로 지옥 같은 불행을 맛보는구나. 잘했다, 쿠키킹.
<laughs> 내 쿠키는 달콤해서 금세 충치가 생기는 스페셜 쿠키라고. 불량식품 단속이다! 볼트, Sammy, 맥스, 미니특공대 X!
루시,
우와, 미니특공대다! 충치 쿠키 판매는 이제 그만둬!
채, 들켰나? 하지만 우릴 방해할 순 없다!
한번 시작해볼까? 특공 X 웨폰! 세미보 X! 엑스디스 플레어 펜! 야! 치! 차! 야! 차!
어, 어, 뽑히질 않아.
맥스, 네 차례야.
예!
이 녀석들! 뜨거운 쿠키 맛을 보여주마!
쟤 뭐하냐?
맛이 어떠냐?
바로 저거야! 폭탄을 모두 되돌려 보내자고!
좋아! 이럴 수가!
내가 널 끝내주마! 엑스디스크! 아이스볼!
어디 두고 보자!
할아버지의 쿠키를 지켜라!
제노스님, 너무 분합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좋다. 제법 성과가 있었으니 기회를 주마.
<laughs> 더 굉장한 불량 쿠키를 구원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가게를 좀 더 늘려야겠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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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서 오세요. 어떤 쿠키 드릴까요?
됐고, 어서 이 쿠키를 먹어.
어, 어, 손님, 무슨 말씀이신지?
응?
너 달콤해.
이 쿠키를 파는 가게 주인이 될래?
얼마든지요.
오늘은 할아버지 땅콩 쿠키를 마음껏 먹어야지. 따따따따따따리. 어? 어? 단단 쿠키?
아, 이 쿠키는 정말 달콤하다니까.
충치가 생겨서 아프지만 먹는 걸 멈출 수가 없어.
외계인을 물리쳐서 괜찮아진 줄 알았는데. 아! 뭐지 이거? 어, 설마 할아버지의 가게도?
필요 없다. 그러니 어서 돌아가.
쓸데없는 고집 부리지 말고 이 쿠키를 팔라고. 돈 많이 벌게 될 테니까.
나는 돈만 바라고 쿠키를 만드는 게 아니야.
잔소리 말고 한 입 드셔보시라니까.
이따위 불량식품은 우리 가게에선 절대 팔 수 없다.
차, 말이 안 통하는군. 당장 간판을 갈아치워.
그만둬! 그만두지 못해!
한숨 자고 일어나면 다 끝나 있을 거다.
당장 그만둬!
미니특공대! 이런... 쿠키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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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특공대에게 계획을 들켰다!
그래서 뭐? 내 쿠키는 멈추지 않는다고!
도와줘서 고맙구나, 미니특공대.
이 가게를 지킨 것은 할아버지예요. 그 녀석들 협박에도 결코 굴하지 않았잖아요.
불량 쿠키를 파는 건 옳지 않으니까 쿠키는 맛있고 좋은 재료로 만들어야 해. 먹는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쿠키란 말이지. 내가 만든 쿠키로 지은 집에서 살고 싶다는 꼬마도 있지. 돈을 많이 벌지 못해도 시대에 뒤떨어진다는 소리를 들어도 계속 지키고 싶어.
할아버지.
블루시티 시민 여러분, 오늘은 내가 선물을 가져왔다. 자, 우주 최고로 달디단 쿠키다.
야!
이 가게도 할아버지도 제가 꼭 지키겠어요.
조심하거라.
네.
차! 차! 모두 실컷 먹고 불행해지는 거다.
쿠키 하나에도 모두의 행복을 위해 정성을 다하는 분이 계셔. 그런데 넌 쿠키로 모두를 불행하게 만들다니 절대 용서할 수 없어!
<laughs> 재밌는 걸 보여주지.
아, 뭐야? 쿠키들이 잔뜩 화가 났는데?
이 녀석들 장난이 아니야?
너무 많아서 일일이 떼어내기가 힘들어.
내가 브리즈 스완으로 이 녀석들을 한 번에 날려버릴게. 야! 엑스디스크 브리즈 스완!
아!
이럴 수가!
이제 우리 차례다!
자, 제노스님, 저에게 더 강한 힘을!
좋다.
특공 엑스머신 탈진!
최강 엑스파워 미니 특공대 지구를 지켜내는 정의와 평화 수호자, 끝없는 용기로 어둠을 헤치고 함께 달려 빛나는 태양을 향해. 미니특공대 최강 엑스파워, 미니특공대 지구를 지켜내는 정의와 평화 수호자, 최강 엑스파워 미니특공대.
간다!
녀석의 강력한 힘은 저 오븐에서 나오고 있어.
저걸 멈춰야 돼!
오븐에 제대로 한 방 먹일 수만 있다면!
볼트, 저 공사장에 폭발물들이 있어. 저걸 이용하는 게 어때?
그래! 그걸 녀석의 오븐에 넣어버리는 거야!
좋아! 내가 녀석의 시선을 유도하지!
골!
됐어! 녀석을 쓰러뜨렸어!
어, 잠깐만! 우와, 어마어마한데?
크면 클수록 맞추기도 쉽지!
받아라!
됐다! 해치웠군.
정말 잘했어, 볼트.